어느새 또 밤이 스며드네. 지쳐버린 나의 어깨 위로 숨가쁘게 살아온 하루였지만 내겐
아, 이 전시회라는 게 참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되게 큰 경험이 되는구나.
만나는 녀석들 얼마나 많이 변해.
제주 청년들이 준비한 이번 전시회는 조금은 특별한 장소라고 할 수 있는 제주도청에서 열렸습니다. 전시회 제목은 청기일전인데요. 마음의 틀이 청년을 향해 거듭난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행사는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말처럼요. 수많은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제주 청년들의 삶의 단면과 그들의 마음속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와, 이 제주도청에서 지금 특별한 전시가 열리고 있다고 해서 제가 왔는데요.
예, 예. 청년들에게 그 전시를 할 수 있는, 그리고 그 문화활동을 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그 역량, 특히 문화적인 역량을 키워주기 위해서 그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번 전시 구성은 제주 청년들이 일상 속에서 마주한 청년 혹은 자신의 모습을 그리고 글로 쓴 제주 청년의 초상과 청년일기, 청년일기로 이루어졌습니다. 전시된 작품들은 제주도의 대표적인 청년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 탄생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청년들이 함께 모여 예술 커뮤니티 활동과 자신의 재능을 나누며 일궈낸 소중한 결과물입니다. 먼저 제주 청년의 초상 전시는 이 동시대 제주를 살아가는 청년들의 여러 면면을 존중하고 또 아끼는 마음으로 제주의 초상이라는 커뮤니티에서 준비했는데요.
아니, 경윤이 얼굴 왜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니, 우리 작가님들 맞으세요?
어, 네, 맞아요. 이번 전시 참여하게 된 이구나이고, 전 카야 작가입니다.
<laughs> 네. 와, 제주의 초상이라는 커뮤니티에서 두 분이 만나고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하게 되신 거라고 들었어요.
네. 어, 그림을 관심이 있고 또 어, 함께 하면 좋은 사람들과 하고 싶어서 이제 제안을 했는데 이제 흔쾌히 같이 어, 하자고 얘기를 해서 음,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제 제주의 문화예술 활동 커뮤니티입니다.
이구나 작가는 서울에서 취업 후 힘든 시간을 보내다가 이천이십 년 고향인 제주로 내려와 초상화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초상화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많은 치유와 힐링을 경험했다는데요. 그래서 청년센터의 예술활동 지원 사업을 신청하게 됐고 다른 청년들과 함께 초상화를 그리며 이 전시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흰 노트에다가 펜 한 자루 딱 놓고 그냥 내 몸과 마음이 가는 대로 하다 보니까 그냥 얼굴을 하나씩 그리게 되더라고요. 이 초상화 작업을 한, 하는 게 어, 내가 사람을 되게 좋아했구나. <laughs> 사람들을 되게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데 이제 표현을 하는 게 좀 서툴기도 하고
카야 작가 자신을 그린 초상화 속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이 머리 색깔이 다양한 거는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을 제가 이제 머릿속에 담고 어, 입술이 초록색인 거는 좀 자연스러운 사랑을 말하고 싶어서 어, 초록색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고요. 이제 태양이 이제 제가 바라보고 있는데 저는 햇빛 이런 태양 에너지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 태양 에너지가 없으면 안 되고 그 태양 에너지로 많은 사람들한테 밝은 에너지, 건강한 에너지를 전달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이들은 커뮤니티에서 자화상뿐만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초상화를 그리며 대화하고 공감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같은 인물이지만 구성원 각각의 시선과 손끝을 통해서 완전히 다른 결과물이 나온 것을 확인하는 것이 이번 전시의 관람 포인트인데요.
뭔가 좀 더 이해해보는 시간, 좀 더 받아들여보는 시간, 좀 더 사랑해보는 시간, 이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되게 치유도 많이 됐고 어, 많이 채워졌던 것 같아요. 그만큼 더 성장하기도 했고, 네, 그래서 되게 의미 있는 작업이었어요. 초상화 작업이.
이곳에선 청년들의 특별한 에세이 작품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이 작품들 역시 제주 청년센터의 청년 재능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 나온 결과물입니다. 청년이 직접 에세이 강의를 기획, 운영하며 청년들에게 에세이 쓰는 법을 가르치면서 나온 글들인데요.
에세이 클래스는 불행 울타리 두르지 않는 연습이라는 네이밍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어, 에세이 작법에 대한 이론을 같이 공부하고 그거를 토, 토대로 어, 본인의 일, 이 년 전 고민에 대해서 회서, 회상해보고 글을 써보면서 어, 현재 나는 어떻게 지낼 것인가에 대한 힘을 얻을 수, 얻었던 이제 수업이었습니다.
청년들이 써내려간 글 속엔 누구나 한 번쯤 겪었을 청춘의 아픔과 고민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요.
저는 이 글이 정말 인상 깊게 읽었던 글 중에 하나였어요. 어, 뭔가 그 본인의 삶에서 좀 어렵다고 느껴졌던 공부랑 취직이라는 것을 흰 북극곰으로 상징해서 글을 썼다는 거가 조금 저한테는 저의 예전의 고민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힘들어하는 청춘들. 하지만 이번 에세이를 써내려가며 그들은 나를 되돌아보며 자신을 추스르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었다는데요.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면서 그 자체가 좀 힘을 받았다는 그런 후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저도 담당자로서도 뿌듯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청춘은 불확실성 속에서 이 미래를 준비하기에 더 버겁고 불안하고 막막합니다. 하지만 에세이와 초상화에 담긴 청년들의 모습엔 밝은 희망이 담겨 있는데요. 그래서 관람객들에게도 특별한 메시지를 선사합니다.
저는 이제 사진으로서 이제 표현을 하지만 그림으로서 표현하면 자신만의 색깔을 많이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다양한 색들도 있고 음, 강렬한 느낌을 많이 받아서 제가 앞으로 사진 생활하는데도 좀 영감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청년들이 좀 많이 힘든 일이 많은데 이렇게 그림을 보고 다 웃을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제주 청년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그들이 느끼는 삶의 무게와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자리였는데요. 인생의 홀로서기를 시작하는 청춘들. 그들이 감내해야 할 아픔은 결코 만만치 않은데요. 그래서 더욱 뜨겁게 그들의 삶을 응원합니다.